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
아아 간다. Hi hi.
어이.
어이.
잘해보자.
오케이 오케이.
가보자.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내리막 조심.
세경탄 투척.
A 뛴다, A 뛴다, A 뛴다.
방폭 맞은 거 없고.
야,
Nice. Nice.
Nice 뭐야?
수류탄 투척.
아 뭐야?
아 A 가자. 그냥 고택 같은 거 밟지마 그냥.
적배.
와, 막 상남자야.
바로 설박한다.
농구 잡고 농구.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야 돼야?
농구 농구.
야, 농, 나 농구 낚시할게. 뒷길 봐봐, 뒷길.
어, 어그로 끌어줄게.
어. 간다.
Nice.
미션 성공.
Nice.
레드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개웃기네.
세경탄 투척.
내리막포.
저 A 뜨는 거 같은데?
삐 뚫었어, 삐 뚫었어.
어, 이 하나 들어왔다.
농구 농구 농구.
어.
농구 있다, 농구 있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세경. 세경.
해봤어.
뒤치.
수류탄 투척.
뒤치.
얼마나 크게 터질까?
뒤치 왔다.
어머 좀 해달.
Nice.
이발. 예, 뒤치 뒤치.
어.
이방.
Nice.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세경탄 투척.
Nice. 모나리자 다운.
Nice.
Nice. 방폭 맞은 거 없고. 내리막 지르는 거 다운.
Nice.
아 방박 방박 뭐야 이 새끼.
킬 됐어.
방박?
가자.
뒤치기 조심, 뒤치기 조심.
A 가자, A 가자.
어.
우리 A 가는 중.
울베 뒤치기 조심. Nice.
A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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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도.
설 박아 그냥.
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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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바.
에방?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뒤졌다.
에방이다 그대로. 에방.
에?
에방, 에방, 에방.
머리가 존나 작네.
아, 진짜 못 내자.
어, 못됐다.
들어왔다.
야, A 가야 돼, A 가야 돼.
해체한다.
해체 해체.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까비 까비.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아니 왜 이렇게 왜 이렇게 크게 돌았어?
까비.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설명 먹으면 되는데 왜 크게 들었어?
그러니까 안 돌, 안 돌았으면 됐었는데.
에이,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신세경 수류탄 배달 갑니다.
방폭 맞은 거 없고. Nice.
Nice.
B방 다운, B방 다운.
자, B 가자, B.
형 부팅해줄게. 중피야.
센칠 있을 거야.
어.
센칠.
내리막 다운.
아이.
어, 쓰나, 쓰나, 쓰나. 센치 쓰나. 농구장인가? Nice.
세경탄 투척. 여러분 사랑합니다.
아, nice. 뭐야. 에이, 에이.
Nice.
잘하시네요.
A에서 느낌이 오는데?
아, 다 A가. 나 B 갈게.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아 저기. 아 라플 넷이구나.
Nice.
얼마나 크게 터질까? 모두 비키세요.
아, A 들어왔다, 나. Nice, 다운.
A 쏘고 다운. Nice. Nice nice.
B 맞나?
Nice.
네.
야, 적배다 적배.
적배.
하나 필 에방.
방박, 방박, 방박.
방박이래.
수류탄.
방 다운.
어, 뭐야.
야 에방 필.
라스 에방, 라스 에방. 에방 쓰나 에방 쓰나.
해봐. 오케이.
응, 라스 에방. 그래도 B B 한 명 가봐. 그러니까. 오씨 깜짝아.
Nice.
블루팀
좀 잘하시네요.
깜짝아 이게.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야 우리 under 안 본다. Under 봐야 돼.
수류탄 선물이야. 세경탄 투척. 여러분
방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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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다운이야.
나 under 볼게.
B로 가보면 어때?
B 조심.
나 본주 본주.
Nice.
방 다운.
나이스.
신세경 수류탄 배달 갑니다.
어 에방 스나 에방 스나.
오케이. 내리막 폭 맞은 거 없고.
A 오긴데?
이거 A 같은데?
수류탄 투척.
아, 나 A가 빠져. A 맞는다.
나이스.
방 다운.
B. B다.
B로 가보면 어때? B로 가보면 어때?
에이, 쏘리, 쏘리. 에반스나, 에반스나.
에, 에방스나 있다. 말, 말리지 마, 빨리지 마, 빨리지 마.
오케이. 언더 다운.
라스트 에반, 에반.
뭐야. 에방, 에방, 에방. A야, A야.
A 지역 먼저 살펴볼까?
나 저건 더? 나 철비 먹어놨어. 에방 사운드. 다운.
미션 성공.
나이스.
수고했어요, 형들.
블루팀 승리.